안녕하세요. 진지한 또라이 진똘입니다. 자, 오늘은 본주님께서 이렇게 연금을 준비해 주셨어요. 바로 연금 대리컨텐츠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빨간색 먼저 넣을까? 자, 칼 두 자루에 신발이 딱 받쳐주는 식으로. 자, 가보겠습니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아, 더럽게 안 주네 진짜. 오, 나왔다. 강렬하고 엄청난 힘입니다. 형님, 이거 멘트 괜찮으신가요? 어떠신가요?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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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알겠습니다. 바로 누르겠습니다. 연금 시작 누르고.
힘 좋다.
그러니까요. 자, 제발 빨간색 이제 좀 비싼 템들이나 아니면 보라색깔 전설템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3, 2, 1, 가자! 어, 파란색인데? 파란색인데? 설마 광풍이냐? 진짜?
떴다.
아, 씨발 진짜 김택진 개새끼. 하...
키키키.
형님 죄송합니다. 말아먹었네요. 네, 이상 진지한 또라이 진똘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히히히.
오늘은 또 이렇게 본주님께서 연금을 맡겨주시려고 합니다. 바로 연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빨갱이 하나랑 좌딱의 광풍도끼, 우딱의 헬멧, 자, 좌의 갑바, 망토 이렇게 해서 진행해 볼게요. 자, 노란 구슬을 빨리 좀 주세요. 아덴 그만 빨아먹고. 오, 전설로 전해오는 비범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 멘트 괜찮으신가요, 형님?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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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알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바로. 자, 눌렀고요. <clears throat> 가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빨간색 이상.
제 가즈아.
아유, 좋죠. 자, 가보겠습니다. 3, 2, 1, 가자! 어, 파란색인데? 파란색인데? 아, 옷이 있었는데, 커검이랑. 아, 진짜 씨바새끼, 진짜. 좁혀버릴라.
하.
아, 형님 진짜 하지 마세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히읗.
진짜 저 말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해보자잉 히읗.
아, 다음에도 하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저는 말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네, 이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안 히읗.
여기까지 진지한 또라이 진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지한 또라이 진똘입니다. 오늘은 본주님께서 이렇게 또 연금을 도전하신다고 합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불서의 창, 대검, 8000, 방패. 아, 보라색. 아, 그만 빨아먹어. 아, 내가 얼마 빨아먹은 거야?
노랭이면 기어기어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나왔어. 강렬하고 엄청난 힘입니다. 본주님. 그 강렬한 힘은 뭔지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이번엔 제발 성공하길. 3세판째인데, 제발 성공하길. 자, 가보겠습니다. 3, 2, 1, 가자! 아, 씨발. 오, 룬인가 보다. 형님, 룬이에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진짜. 이 정도면, 와. 그나마 다행이다. 와.
기어기어.
이거 바로 강화해요, 형님? 힘눈으로 가실 거죠?
이응이응.
네. 바로 제작해서 강화까지 해보겠습니다. 제발. 지금 힘눈을 1강짜리 끼고 계시는데,
그러면 본전 히읗.
그니까요. 2짜리만 떠도 진짜 다행인데. 여기 가서 행운상인 옆에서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발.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제발. 3, 2, 1, 가자. 아, 떨려. 진짜. 내 거보다 더 떨린다. 가자! 아, 씨발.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똥손이라서.
키키키키키키.
제가 가기 전에는 요거 이렇게 구매는 해놓겠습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바로 리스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